아직 싱글렛 입어도 되는 거겠지? What?
안녕하세요. 나의 달리기는 한벌입니다. 화창하고 날씨가 좋아야 될 추석에 비가 내리는 바람에 추석 연휴 제대로 못 즐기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가 온 다음에는 곧바로 추워진다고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가 아닌 것 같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없어요. 여름과 겨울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간절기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도대체 무엇 입어야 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그런 것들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간절기 아이템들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상되는 기온에 플러스 십 도를 하면 내가 달리고 있을 때의 체감 온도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기예보상 내가 뛰고자 하는 시간에 예상 기온이 십오 도다. 그러면 플러스 십 도로 해주신 이십오 도가 내가 러닝할 때 느끼는 체감 온도가 되겠습니다. 그 예상되는 체감 온도에 맞춰서 옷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간절기는 저는 온도 구분을 크게 세 가지로 하는데 십오에서 이십오 도, 십에서 십오 도, 오에서 십 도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십오에서 이십오 도 요 온도 구간에서는 어떤 식으로 옷을 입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준으로 하체는 상체보다 추위를 많이 타지 않기 때문에 십 도 밑으로 내려갈 경우에만 긴 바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 온도에서는 무조건 짧은 반바지를 입는 것을 선호합니다. 싱글렛을 입고 뛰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땀이 식기 때문에 체온 조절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반팔을 입어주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데요. 반팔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기능성 소재로 된 반팔, 면 소재로 된 반팔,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능성 소재로 된 반팔들 같은 경우에는 뛰는 동안에도 어느 정도 옷이 뽀송뽀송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면 소재로 된 반팔 같은 경우에는 땀이 잘 마르지가 않기 때문에 체온 관리 측면에 있어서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하실 때 달리기를 하고 곧바로 집까지 뛰어올 거다 하시는 경우에는 면 소재로 된 반팔티를 입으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중간에 멈춰서 어디에 쉰다든지 카페에 들린다든지 할 경우에는 조금 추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 감안하셔서 복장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능성 소재로 된 반팔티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풀라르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풀라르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풀라르가 좀 반팔 맛집이긴 해요. 면 소재로 된 티셔츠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이 티셔츠 같은 경우도 풀라르 제품인데 검정색으로 된 오리지널 버전이 있어요. 여기 들어간 디자인이나 문구들이 되게 귀엽고 좀 키치한 면이 있어서 인기가 좀 많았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간절기에 입어도 큰 문제가 없겠죠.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되게 하늘하늘거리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헐렁헐렁한 느낌이 있어서 이 넥라인이 조금 파여요. 요즘 나오는 디자인 같은 경우는 넥라인이 좀 타이트한 그런 모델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제품은 좀 이렇게 헐렁헐렁한 느낌입니다. 냉감이 굉장히 좋은 티셔츠이기 때문에 쾌적한 느낌을 주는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능성 소재로 된 반팔 같은 경우가 나중에 좀 더 추워질 때 땀을 흡수하고 말리는 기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너로 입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팔들은 좀 갖고 계시면 나중에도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품절이라 현재 가격 정보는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노란색, 핑크색 버전 같은 경우는 얘도 풀라르 제품인데 라그랑 티셔츠거든요. 핑크색, 노란색, 그 다음에 네이비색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거보다는 조금 두꺼운 느낌이 들고 무게감 있는 느낌이 들지만 되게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은 티셔츠예요. 한여름을 제외한 봄과 가을 때 입기 굉장히 좋은 그런 티셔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노란색 버전 같은 경우는 살짝의 형광빛이 들어간 채도가 밝은 그런 노란색입니다. 일부 사이즈만 남고 세일이 들어가서 삼만 이천 원 정도 그렇게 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어요. 그리고 풀라르가 풀라르 아슬레틱 클럽이라고 하는 커뮤니티 같은 그룹이 있는데 거기서 가끔씩 이렇게 한정 발매로 옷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소재가 그렇게 좋은 소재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예전에 글리머라는 저가의 브랜드를 사본 적이 있는데 그 브랜드의 소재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대신 여기에 이제 프린팅이나 이런 걸 좀 다채롭게 해서 조금 멋을 부릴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발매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힙하고 이쁜 그런 느낌이 들죠. 풀라르 아슬레틱 클럽에서 이런 이벤트 상품을 내놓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가지고 새로운 아이템이 나온다 할 때 사전 예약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쿄 마라톤을 기념을 해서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왔던 건데 이렇게 돼 있는 애들도 있어요. 이쁘죠? 그래서 이건 평상복으로도 입기 굉장히 괜찮고 무라카미 하루키 책도 같이 들어있는 그런 패키지였거든요. 의미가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기능성 소재로 된 셔츠 중에 EOU 제품이 있는데 이렇게 tie-dye로 들어간 걸로 좀 유행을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입고 다녔죠. 작년 시월쯤에 사가지고 올 여름까지도 잘 입었던 제품이고 무드 있는 가을 러닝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제품이고요. 뭔가 워싱이 들어가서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따스한 촉감을 주는 그런 티셔츠가 되겠습니다. 이쁘죠? 컨텐트먼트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 커뮤니티와 협업을 해가지고 티셔츠도 내고 굿즈도 내고 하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 러너스 잼이라고 불리는 요 티셔츠를 하나 구입을 한 게 있습니다. 갈비찜 러닝클럽인가 하여튼 거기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요 소재가 되게 땀 흡수를 잘하거든요. 땀이나 물방울이 튀었을 때 굉장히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게 좀 단점이라 이 겨드랑이 부분이나 땀이 날 만한 부분에 굉장히 선명하게 자국이 남거든요. 그래서 한여름에 입기에는 좀 민망한 부분이 있습니다. 시원한 계절에 주로 많이 입으려고 하는 편이라서 간절기 때, 특히 가을에 많이 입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되게 귀엽지 않나요? 깃발 들고 나팔 불면서 가는 모습, 이 모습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좀 할인가로 샀어가지고 좀 저렴한 가격에 구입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면 소재로 된 티셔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도 피에이씨에서 나온 제품인데 특별판 이런 느낌으로다가 만든 티셔츠입니다. 검정색과 흰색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이런 느낌이 있고, 검정색은 앞에는 로고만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뒤에 엘에스디라고 써있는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면 소재라서 땀 흡수는 잘 되는데 마르는 건 별로 좋진 않거든요. 온도가 내려간 상태에서 입으면은 좀 추운 느낌이 있습니다. 낮에 뛰거나 간단하게 뛰고 집에 들어올 정도의 러닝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서 자주 애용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팔고 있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즘 핫한 네거티브 스플릿 클럽에서 나온 반팔인데 앞선 두 티셔츠랑 다르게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죠. 마르는 건 잘 모르겠어요. 통기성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제품입니다. 한여름에 입기에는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간절기에 입으면 괜찮은 그런 소재의 제품이고, 이것도 tie-dye로 되어 있어서 아까 보신 요 EOU 제품이랑 비슷한데 확실히 EOU 제품은 면 소재가 아니다 보니까 여름에 입었을 때 요 제품보다는 좀 덜 갑갑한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이게 조금 더 추워지고 할 경우에는 이 네거티브 스플릿 클럽에서 나온 요 티셔츠가 훨씬 더 적합할 것 같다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티셔츠들을 입으면 어떤 핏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십 도에서 십오 도 요 구간에는 어떻게 입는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제가 러닝 긴팔을 그렇게 많이 입지는 않는데 추위를 많이 타는 편도 아니고 뚱뚱하다 보니까 열이 금방금방 나요. 땀이 식었을 때를 생각해서 긴팔을 갖고 있는 게 그래도 조금 나은 경우가 있어서 몇 가지를 갖고 있는데 그 긴팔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팔 같은 경우는 저는 기능성 소재로 된 것들을 주로 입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면 소재로 된 긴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fun run, 동네 마실 정도 뛰는 정도로 그렇게 입고 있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기능성을 입습니다. 먼저 소개시켜 드릴 거는 또 이제 풀라르 제품인데 소재가 요 반팔이랑 되게 비슷한 소재입니다. 엄지를 끼워 넣을 수 있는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긴팔 같은 경우에는 시계를 찼을 때 이 시계 화면이 잘 보여야 되는데 구멍이 뚫려 있지 않으면은 페이스 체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단점인데, 요즘 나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시계를 오른손에 차시는 분들도 있고 왼손에 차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고려해서 양쪽에 시계 구멍을 뚫어 놓은 제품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에서는 엄지만 낄 수 있어서 바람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걸 막는 정도의 그런 제품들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품절이라서 검색이 되진 않는 제품인데 칠만 구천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요게 입고 나면은 몸에 되게 차르르 감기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십 도에서 십오 도 온도 정도에는 요거 하나만 입고 반바지를 입고 나가도 크게 무리가 없는 그런 온도가 되겠습니다. 브라운 색상이랑 검정 색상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스티치가 다 검정색이라서 이제 블랙의 시크한 느낌을 내기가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조금 되게 깜짝 놀랐던 제품 중 하나인데, 요거는 동생이 선물해준 제품이거든요. 이게 룰루레몬에서 나온 롱 슬리브예요. 진짜 소재가 얇고 땀 흡수랑 건조가 굉장히 빠른 제품입니다. 풀라르 제품만 주로 입다가 룰루레몬 제품을 처음 입어봤는데 어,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쾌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팔에 이렇게 달리기 하는 사람을 형상화한 재귀반사 소재로 된 디테일이 들어가서 야간 러닝 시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앞에 ARC 제품인데 여기 앞에다가 양쪽으로 핸드폰이나 간단한 소지품 같은 거를 넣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바람막이를 간단하게 말아서 다니거나 아니면은 플라스크, 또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셀카봉 같은 거를 꽂아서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가면은 운동을 하고 나서도 땀이 식었을 때 이런 바람막이 같은 거나 아니면 핫팩 같은 걸로 몸을 좀 따뜻하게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함께 장착을 하고 나가서 뜁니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singlet을 입을 경우에는 이 팔 라인이 좀 거추장스럽게 돼서 잘 안 하는 편이고, 반팔을 입을 때부터 주로 사용을 합니다. 반팔을 입으시고 뒤에 이렇게 바람막이를 꽂은 상태로 나가셨다가 좀 추워지실 때 바람막이를 빼서 입으셔도 되고, 뛰다가 더우시면은 요거를 벗으셔서 돌돌 말아서 이렇게 뒤에 꽂으실 수도 있겠죠. 그런 장비 같은 것들이 하나 있으면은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버전이 이 버전까지 나온 것 같고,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구 버전이고, 근데 요거는 진짜 잘 산 아이템 중 하나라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한 십 킬로미터 러닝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소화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 한여름이 아니면 이십 킬로미터 러닝, 삼십 킬로미터 러닝까지는 요거 하나 들고 다니면 급수랑 에너지젤 이런 것까지 다 커버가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어쩌다 보니 제가 자꾸 노란색 성애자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요 안에 있는 제품은 고요웨어에서 나온 제품이고 지금 현재 품절이라서 어, 구매하실 수는 없습니다. 이게 아스킨 원단으로 된 제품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고 이너로도 입기에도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엄지에 이렇게 고리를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 바깥에서 들어오는 바람들을 좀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ARC 러닝 하네스랑도 마찬가지로 트레일 러닝 조끼를 하나 들고 러닝을 하시면은 보온을 위한 제품들을 추가로 넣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단독 착용으로 좀 추울 경우에는 바람막이까지 걸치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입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트레일 러닝 베스트 같은 경우는 액티브 스킨 사 리터짜리거든요. 이게 용량이 좀 작으면 어떡하지 고민했었는데 그냥 일상적인 러닝용 간단한 트레일 러닝만 하는 초심자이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딱 괜찮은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안에 책도 한두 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 정도 크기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지퍼 안에 수납을 하더라도 이 안쪽으로도 뭔가 더 넣을 수 있는 그 공간이 있고, 위쪽으로도 더 바람막이 같은 거 껴놓을 수 있어서 저 한겨울에 러닝을 할 때 소지품을 많이 챙겨 나가야 되는 경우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 다 활용해서 굉장히 많이 짊어지고 나갈 수가 있더라고요. 일반적인 러닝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사 리터도 충분하구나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액티브 스킨 같은 경우는 묶고 푸는 시스템도 되게 간편하고 플라스크까지도 저는 다 되어 있는 제품을 샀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십만 구천 원이었나? 그 정도 주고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신모델은 요 로고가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형으로 산 걸로 지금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던 제품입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이렇게 면 소재로 된 맨투맨이나 긴팔 같은 것들을 가끔씩 입는데, 슬로우포크라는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이 브랜드에서 슬로우 러닝 클럽이라고 이렇게 문구를 박아서 파는 제품이 season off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오버핏 사이즈로 잘 맞아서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거든요. 물론 면 소재이기 때문에 그런 기능적인 측면들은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간단하게 동네 마실용 러닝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어디 여행을 가셔서 짐을 줄이고자 할 때는 이런 거 그냥 들고 나가서 평상시에도 입다가 러닝할 때 잠깐 입고 뭐 그렇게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색깔도 굉장히 약간 따뜻한 빛이 도는 회색이라서 코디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이 어떤 핏으로 맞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오에서 십 도 요 온도 구간에서 어떻게 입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 요 온도 구간에 진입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손이 시리게 돼요. 장갑을 좀 필수적으로 착용하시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너무 두꺼운 장갑 말고 좀 얇은 장갑들이 있어요. 그런 장갑들을 하나씩 구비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 손이 차게 되면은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달리시다가 손 저림 증세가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을 항상 좀 따뜻하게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거든요. 만약에 장갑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소매가 좀 긴 옷들을 입으셔서 거기 안에 주먹을 줘서 좀 넣은 상태로 뛰시는 걸 추천드려요. 간절기용 장갑은 저는 그렇게 비싼 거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 안 되면은 다이소에서 파는 요술 장갑 같은 거 껴도 큰 문제가 없고, 비싼 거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어쨌든 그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너무 짧게밖에 못 쓰기 때문에 겨울 장갑은 좀 비싼 거를 사는 걸 추천드리지만은 간절기용 장갑은 그렇게 비싼 걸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와이프 건데, 옛날에 데카트론의 이 손모아 장갑이랑 그 다음에 일반적인 장갑이 한꺼번에 되는 제품들이 있었어요. 근데 하도 품절이 빨리 돼가지고 RIFE에서 출시를 해가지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지금 와이프를 사서 줬습니다. 완벽한 보온은 안 되지만은 이 손모아 장갑이 덮여 있는 게 확실히 보온에 좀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간절기에는 이 손모아 장갑을 뺀 상태로 이렇게 뛰다가 좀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이나 아니면 겨울까지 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손모아 장갑 부분 안에 집어넣으면 좀 따뜻하게 쓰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장갑을 하나 구하실 수 있다면은 한번 장만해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저도 좀 눈독 들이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간절기 때 제일 많이 쓰는 장갑은 이게 데카트론에서 옛날 등산 섹션에서 샀던 장갑인데 쾌차, 지금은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제일 기본템입니다. 이건 이너 장갑으로 주로 많이 쓰는 제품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내구도가 되게 튼튼해요. 이걸 거의 십 년 다 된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어디 찢어진 데도 없고 굉장히 탄탄하고 쫀쫀한 그런 제품이에요. 끝에도 다 스크린 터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 그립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마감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살 수 있으면 계속 더 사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한겨울에도 이 장갑을 끼고 뛰긴 해요. 조금만 뛰다 보면 금방 열이 오르긴 하거든요. 두꺼운 장갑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열이 너무 나서 안에 습기가 맺혀가지고 축축해져가지고 오히려 손이 시려운 경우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적당히 보온이 되면서 그래도 뽀송뽀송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장갑이라서 저는 요 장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데카트론 가서 요런 장갑이 보이신다고 하면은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이자면 팁인 게, 요런 기능성 긴팔 위에다가 아까 보여드린 반팔 같은 거를 레이어드해서 반팔 안에 긴팔을 입은 상태가 되면은 좀 더 따뜻한 느낌이 있고, 기능성 소재를 피부와 가깝게 입었기 때문에 땀이 씻고 마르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용이하거든요. 그리고 겉에 반팔이 하나 더 있음으로써 보온 효과도 얻을 수가 있고요. 운동이 끝나고 났을 때 체온이 떨어지는 걸 좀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오 도 정도부터는 겨울이 왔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요 구간부터는 저는 이제 숏타이즈나 반바지를 입지 않고 이런 긴 레깅스 같은 것들을 입기 시작하거든요. 데카트론에서 나온 제품이고 권장 온도가 십오 도까지라고 되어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그 정도 온도에서는 반바지를 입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얘는 한 십 도 정도 될 때까지는 요거를 주로 입고요. 온도가 좀 더 낮을 때는 똑같이 데카트론 제품인데 요거보다는 두께감도 있고 추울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좀 두꺼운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개를 주로 입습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warm protect가 된다고 좀 써 있는데 한겨울에는 도저히 입을 수가 없는 정도 수준이고 영 도에서 오 도 사이 되면 어쨌든 둘 다 추운 거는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될 때는 요 두 가지 제품들을 꺼내서 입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들에다가 상의는 이제 조금 두꺼운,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바람막이들을 같이 곁들여서 입기를 시작합니다. 요 제품도 풀라르 제품인데 제가 요 색상이랑 회색을 갖고 있어요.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두꺼운 거를 선호하지 않고 언제든지 돌돌돌 말 수 있는 좀 얇은 소재의 바람막이를 선호를 하는데, 너무 얇은 경우에는 보온 능력에 있어서 좀 많이 손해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두께감도 있고 packable, 좀 이렇게 돌돌돌 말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선호합니다. 밑에 단을 좀 줄일 수 있는 스트링도 되어 있고, 무엇보다 좋은 게 뒤집어 쓰고 나서 이 부분을 당겨서 얼굴이 노출되는 면적을 좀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찬바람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얇은 긴팔들이랑 레이어해서 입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좀 이제 두껍거나 면 소재로 된 제품들인데 죄송하지만 또 풀라르입니다. 풀라르 아틀레틱 클럽에서 나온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도쿄 에디션이랑 같은 캐릭터가 들어가 있죠. 이게 그렇게 좋은 재질의 후드는 아닙니다. 조금 싼 소재로 된 후드라서 막 입기가 굉장히 좋아요. 살짝 또 기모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보온성도 좀 괜찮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안에다가 기능성 반팔 같은 거를 하나 입어주고 고위 입어주시면은 오 도에서 십 도 사이의 러닝에는 쾌적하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풀라르, 얘는 이제 후드가 아니고 그냥 맨투맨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심플하게 돼 있죠. 앞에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서 요것도 또한 마찬가지로 기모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그렇게 소재가 좋은 면은 아니지만은 막 입기 괜찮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한겨울 러닝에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이 만약에 눈에 띄셨다 그러면은 장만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콜드웜 제품인데 와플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가볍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후드가 뒤집어 썼을 때 얼굴이 굉장히 좁게 나오기 때문에 보온에 굉장히 신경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처음에는 살짝 추운 감이 있을지 몰라도 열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맨투맨이나 후드보다는 조금 더 경쾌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단 스트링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핏을 이쁘게 만들 수도 있고 바깥에서 들어온 바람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thumb hole이라 그러죠. 엄지를 넣을 수 있는 구멍도 있어서 외부 바람의 유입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슬로우포크 제품인데 이것도 완벽하게 면 소재는 아니고 살짝 기능성 소재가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좀 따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기능성 소재들의 긴팔들은 얇고 통기성과 습건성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한 옷이잖아요. 근데 얘는 보온성에 집중한 옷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래서 포근한 느낌의 폴리가 섞인 그런 재질입니다. 따뜻하고 잘 젖지 않는 그런 옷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옷들을 어떻게 코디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옷이 하도 많아가지고 요거를 까먹고 못 찍었는데 그 오리지널 스포츠에서 나온 피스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바람막이 소재 이런 걸로 되어 있고 지퍼가 없이 그냥 뒤집어 쓰는 맨투맨 형태의 옷이에요. 여기 들어간 실이라든지 아니면 프린팅이 다 재귀반사 소재로 되어 있고 밑에 단을 조였다 풀었다 할 수가 있어서 원하는 핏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 안에 가벼운 반팔 같은 것들을 입어주고 입으면 어느 정도 보온도 잘 되고 바람도 막아주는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칠만 구천 원 정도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 원하시는 프린팅에 따라서 조금 가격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그 정도 가격대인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 도에서 십 도 또는 십 도에서 십오 도 모두 다 착용 가능한 제품이고, 십 도에서 십오 도 되는 구간에서 입을 때는 아래 쇼츠나 아니면 숏타이즈 같은 걸 같이 입어주면 되고, 오 도에서 십 도 구간에서는 안에 긴팔 기능성 셔츠 같은 거를 같이 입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것도 있는 거를 까먹어서 깜빡했는데 요런 러닝 패딩 베스트 같은 경우는 좀 요긴하게 쓸 일이 많아요. 기회가 되신다면 하나 장만해가지고 갖고 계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지금 데카트론에서는 지난 시즌 제품이라 품절이고, 이게 구버전이라 가지고 가운데 지퍼가 좀 하얀색으로 너무 눈에 띄게 돼 있어요. 저 부분이 아마 재귀반사 소재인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어, 삼만 구천구백 원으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지퍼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소지품을 보관하기가 굉장히 요긴하긴 한데, 저는 어쨌든 타이즈 뒷부분에 있는 지퍼식 주머니에 핸드폰을 보관을 하고 상의 주머니에는 딱히 뭔가를 넣고 다니는 걸로 별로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요거를 아주 추울 때 아니고는 잘 입진 않습니다. 한 영 도에서 오 도 그 구간에서 입긴 하거든요. 얇은 긴팔이랑 같이 입으면은 어느 정도 보온이 되면서 팔 부분은 시원하기 때문에 적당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아무튼 이 청량한 가을을 즐기기도 전에 지금 겨울이 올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그 찰나의 가을을 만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간절기 때 제가 어떻게 옷을 입고 또 어떻게 코디를 해가지고 조금 쾌적하게 러닝을 하는지 이런 것과 관련된 좀 팁을 드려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마라톤 시즌이 시작돼서 많은 대회들이 열리고 있는데 여름에 열심히 땀 흘려 가시면서 훈련하신 만큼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달리기는 한보리였습니다. 안녕!